이러실래요 정말? 안녕하세요. 영상 좀 찍고 있어요. 얘는 왜 이래?
걔도 엊그제부터 막혔었거든요.
응?
근데 저는 다른 거 기구 이렇게 사서 하려고 하는데 얘가
응. 여기도 김치 넣은 건 아니겠죠 설마?
아니 그거는 전에 막
아, 이게 먼저 막혔고
네.
서서히 빠지네, 서서히.
네.
그치. 김치 말고 뭐 다른 건 안 들어갔죠?
네.
이러실래요 정말? <laughs>
많고.
주먹 봐요. 아까 주먹보다 조금 더 작다고 했죠? 잠깐만. 제가 보기에는
<laughs>
얘가 더 큰데?
아, 참.
비닐봉지 하나 좀 줘요. 이거 만지지 말고. 좀 내려보고. 오케이, 목 돌렸어요. 실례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디 쪽이에요? 네.
그 하수구에 물이 그 세탁기 꼽아도 세탁기 물도 이제 잘 이제 오늘은 좀 한 요까지 왔는데 오늘은 막 이까지 막 차가지고
네.
밑에 있고 뭐 옷걸이 있잖아요.
예.
옷걸이 그걸 이제 요금이 얼마 안 들어가.
예. 부엌에 틀었어요.
네, 들었어요.
으차차차. 오케이.
막힌 게 맞아요?
막힌 거 맞는데 막 깊숙한 데서 막힌 건 아니고요. 어차피 요 길이 그래봐야 뭐 한 2m, 1.5에서 한 2m 밖에 안 돼요. 입상관까지. 지금 요 바로 입구 쪽에서 막혔어요. 다 뚫어놨어요.
뚫어놨어요.
예.
뭐가 막혔는 거예요?
뭐가 막혔다고 뭐 원인 물질을 뭐 이렇게 얘가 감아 올리는 경우도 있는데, 보통 뭐 욕실 배수나 이런 배수 같은 경우에는 보풀, 머리카락, 그 다음에 저 석회화된 것들 있죠. 이제 샴푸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섬유유연제나 세제 같은 거 쓰면 이제 하얗게 아니면 혹은 약간 노란 빛깔 나면서 이렇게 석회화를 만들거든요.
그러니까 계속 어쩌다 보면 계속 막힐 거 아니에요. 그죠?
그럼 그렇다고 세탁기를 안 쓸 수는 없지 않습니까?
그죠, 그죠.
예, 예, 예.
따로 뚫는 방법은 없나요? 개인적으로.
그거는 이제 지금 여기 옷걸이 같은 거 이용해 가지고 뚫으시는 분들도 있고요. 어떻게 막혔는지에 따라 가지고 장비를 이용해야 되는지 자가로 이렇게 셀프로 또 가능한 경우도 있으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해보시고 안 됐을 때 전화를 주시는 게 맞죠. 배관에 물 내려가는 소리가 들리죠?
네.
아까 물 틀자마자 바로 차올랐거든요, 이렇게. 네, 편하게 잘 쓰십시오.